마약류 범죄 경찰조사 발언 신중히 하라고들 해. 구체적 방법은 무엇인가요? 마약류 범죄 사건에서 경찰조사 초기 단계의 피의자 발언과 진술은 이후 기소 여부와 재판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므로 사소한 발언 실수나 부주의한 진술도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변호사와 함께라면 조사 전 사건 경위, 증거물, 소지 또는 사용 경위, 관련 통신 기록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예상 질문과 함정 질문에 대비한 유리한 진술 전략을 설계하며 조사 중 불리한 진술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의 조력은 혐의 경감, 무죄 가능성 확보, 조사 반복 및 확대 방지, 법리적 쟁점 정리 등 사건 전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데 필수적이며 초기 단계에서부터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하여 재판 과정에서 실질적인 유리함과 법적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